안녕하세요. 박지윤입니다. 저는 현재 청담동에서 필라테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책도 좀 쓰고 있습니다. 책의 내용은 주로 일반인을 위한 건강 관련한 내용과 필라테스 지도자들을 위한 전문적인 내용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려고 한 계기가 있어요. 삼 년 전에 방송국에서 찾아오셨어요. 박지윤 선생님의 건강 방법을 알려달라고. 그래서 저만의 다양한 건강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영양이라는 단편적인 부분만 방송에 나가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채널을 만든다면 저만의 건강관리 방법을 보다 포괄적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 영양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건강한 식단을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마음 건강입니다. 음악에 맞춰서 스트레칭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내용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체 건강은 필라테스라는 운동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부분 제 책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할 텐데, 첫 번째 면역엔 필라테스라는 책을 바탕으로 수면에 좋은 동작과 자율신경계에 도움이 되는 동작으로 구성을 할 것이고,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재활에 관련한 필라테스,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홈트 개념의 필라테스를 다룰 예정입니다. 관리라는 것 자체는 평생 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힘듭니다. 저만의 건강관리 방법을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운동하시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겉모습의 근육을 떠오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마음 운동도 하시나요? 너무 생소한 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정신이 건강합니다. 즉, 제가 추구하는 건강의 목표는 건강한 아름다움입니다. 겉으로 보여주는 신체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마음의 근육까지 건강해질 때 우리 근육까지 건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는 것 자체가 어, 다소 긴장되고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온라인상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많은 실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이해 부탁드릴게요. 제 영상은 누구나 보면 쉽고 편안하게 따라할 수 있는 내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필라테스를 하려고 한 계기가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무용을 시작했고 대학 진학 역시 무용을 전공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삼 학년 때 자가면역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한 거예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하면 관절 마디마디가 모두 아픈 질환인데, 그렇다고 해서 운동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운동을 안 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또다시 관절이 아프고 악순환이 발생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고강도 운동을 할 수가 없고 중저강도 운동, 즉 수영이나 스트레칭 정도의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선택한 운동이 필라테스이고 지금까지 쭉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움직임만으로 건강관리할 때와 마음의 관리까지 같이 했을 때 그 결과적인 측면이 매우 달랐어요. 예를 들면 저희 스튜디오에 방문하시는 회원님들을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센터에 들어오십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시겠다고. 그런데 정작 저와 만나서 운동을 하려고 할 때 몸이 잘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근데 그분들이 몸치라서가 아닙니다. 마음속에서, 정신 속에서는 운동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지만 정작 마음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낯설어서 몸이 긴장이 되고 잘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때 움직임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왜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마음으로 먼저 소통을 합니다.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 때마다 그분의 마음이 열리고 몸이 점차 편안하게 움직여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몸의 움직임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움직임까지 집중해야 된다는 것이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건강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온라인상이라서 다소 답답하고 소통이 잘 안 돼서 답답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댓글을 확인하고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너무 막막하시고 답답하시면 한번 찾아오세요. 앞으로 주기적으로 영상이 업데이트 될 거예요. 저와 같이 건강관리를 하고자 하시는 분 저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다양한 내용으로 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